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어, 농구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농구의 기초 그리고 기본 동작, 전술을 생각을 하면서 오늘 경기를 함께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준비 운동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희는 이제 반코트 경기를 할 거고요. 이 반코트 경기 룰은 어, 이제 아, 원래 경기가 이렇게 반원에, 그죠?
네.
이렇게, 이렇게 원, 이렇게 반원 모양이 이제 삼 점 슛 라인이 있는데 저희는 그게 없기 때문에 까만색 선, 요거를 삼 점 슛 라인이라고 하고요.
응?
원래 일 대일 경기에서 삼 점 슛이 없죠.
그쵸.
이 점.
이 점씩.
예, 그리고 안에서 들어가는 거는 다 일 점.
일 점.
자, 공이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상대 수비수가 공을 빼앗게 되면 어, 밖으로 요 삼 점 슛 라인으로 나갔다가 다시 공격을 시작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은 규칙이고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오 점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들은 이게 경기를 보면서 선생님들이 실제 경기에서 어떤 모습으로 하는지, 아, 패스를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하네요.
네.
예. 하지만 어, 슛이나 드리블 아니면 이제 전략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아보고요. 어, 선생님이 경기 중에 반칙을 세 번을 할 거예요. 예. 네, 심판이 없어서 넘어갈 건데 세 번을 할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그 세 개를 찾아서 시간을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음, 어떤 반칙?
시간 옆에 무슨 반칙인지도 알아주면 좋겠고요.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가위바위보! 여기.
하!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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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오케이!
무무무!
일 대 영!
일 대 영! 오, 삼 점 슛. 네, 할 수 있어. 진을 빼버려야 돼.
나이스.
예! 아, 이거 위험하다. 일 대 삼 대 이! 삼 대 이? 내가 삼인가? 삼 대 삼!
삼 대 삼.
어! 칠! 칠! 예! 노노노!
된 걸로 이제 한 골 넣고. 삼 대 삼? 삼 대 삼? 오케이, 삼 대 삼. 말했죠!
사 대 사.
선발 봤는데? 여러분 다 찾으셨나요? 아, 세 번만 한 거 맞죠?
세 번, 세 번.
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오, 연습을.
내가 저게 농구 골대가 아니라서 그래.
우와. 에이.
아, 저 농구 골대 앉아서 뒤에 백보드 있었으면 내가 왜 뱅크샷 빵!
어, 백보드가 없어서 못했다.
그래.
어.
뭐지, 이 반응? 아, 따라와, 따라와.
<laughs>
나가, 나가, 나가세요. 콜?
콜, 콜.
콜? 오케이, 콜. 여러분, 그러면 수업 마치고 정식 농구 골대에서 한번 삼 점 내기.
삼 점 내기.
오케이, 삼 점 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리 운동 하고 올게요.
자, 친구들, 오늘은 음, 선생님과 함께 농구 경기를 보면서 아, 어떤 동작들이 이루어져서 경기가 되는지 살펴봤고요. 어, 세 가지 힌트 주십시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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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있죠. 첫 번째는 그렇지.
손동작.
아! 예, 공을 안 치고 손을 치는 동작이 한번 있었어요. 두 번째, 네, 예, 공을 들고 네 발을 걸은 사람이 있었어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워킹입니다.
음.
아니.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더블입니다.
예, 드리블하다가 공을 잡고 그러면 슛이나 패스를 해야 되는데 또 시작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예, 요런 경우가 있었는데 요 세 개를 한번 여러분 심판에 대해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더 이상 못하겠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채, 개.
나와, 나와, 나와.
옥수동 운동장을 따라와.
어, 가, 나와.
운동장을 따라와.
채널 고정. 알아. 됐어. 삼 점 내기. 이 점 쓰고 있지, 삼 점 내기. 이 점수 없어요. 자, 그러면 네, 서브.